반갑습니다. 영준쌤입니다. 24, 22번이네요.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첫 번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recording in an interview입니다. 인터뷰를 뭐 하는 거? 아, 녹음하는 거죠. 자, 인터뷰를 녹음하는 것은 is easier, 더 쉽답니다. 그리고 more thorough입니다. thorough는 면밀하다는 거죠. 아, 좀 더 쉬우면서 좀 더 면밀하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리고 can be less unnerving입니다. unnerving이라는 것은 이제 덜 불안하게 한다는 거죠. 누구에게? To an interviewer입니다. 인터뷰 하는 사람이죠. 인터뷰를 당하는 사람인데 ee가 붙으면 인터뷰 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인터뷰를 녹음하는 것이 이제 인터뷰를 받는 사람에게 이제 뭐 더 좋다. 덜 불안하게 한다. 이런 건데 뭐보다는 seeing 보는 거죠. 이렇게 동명사 두 개가 이렇게 비교되고 있는 겁니다. 녹음하는 것이 보는 것보다는 더 낫다는 거죠. 누구를 보냐면 누군가가 scribbling이라는 것은 휘갈겨 쓰는 겁니다. 공책에다가 휘갈겨 쓰는 것을 보는 것보다는 인터뷰를 받는 사람한테는 이렇게 녹음을 하는 게 좀 더 이렇게 쉽고 그리고 면밀하고 그리고 덜 불안하게 하더라. 그럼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뭐보다는 필기보다는 이렇게 누가 쓰는 거를 보는 것보다는 뭐 하는 게 인터뷰하는 게 낫더라. But 그러나 using a recorder입니다. 아, 이렇게 뭐 하는 거? 녹음기를 사용하는 것, 즉 녹음하는 거겠죠. 녹음하는 것이 has some disadvantage 있습니다. 어떤 단점들이 있답니다. 그럼 여기서 바로 글을 뒤집은 거죠. 그럼 이 뒤에 내용은 뭐가 나올까? 녹음의 단점들에 대해서 나오겠죠. 그리고 is not always the best solution입니다. 최고의 해결책은 아니라는 거죠. 녹음하는 게. 그럼 뭘까? 그러면 일단 휘갈겨 쓰는 것을 보는 것보다는 녹음하는 게 낫는데 녹음하는 것도 최고가 아니라네요. 그럼 나중에 최고가 나오겠죠. 만약에 인터뷰가 last a while입니다. 오랫동안 좀 지속된다면. Listening to it again입니다. 다시 그 it이라는 것은 앞에 나온 인터뷰겠죠. 인터뷰를 듣는 것. 인터뷰를 듣는 것은 뭐 하기 위해서? To select the quotes입니다. 이때 quotes라는 것은 뭐가 되냐면 뭐 자기가 필요한 문구들이 있겠죠. 자기가 필요한 문구들을 이렇게 인용구란 문구를 고르는 거죠. 어떤 인용구냐면 you wish to use입니다. 네가 사용하기로 원하는 거겠죠. 네가 사용하기로 원하는 인용구를 선별하기 위해서 다시 듣는 것이 can be time consuming, 시간 낭비가 될 수 있고요. 인터뷰가 길 때는 그걸 다 들어야 되니까 인용구를 또 선별하기 위해서 다 들어야 되니까 이게 시간 낭비가 될 수 있고요. 특히 especially if you are working입니다. 네가 일을 하고 있는데 to tight deadline입니다. 이때 tight라는 것은 아주 빡빡한 마감 일정에 맞춰서 일을 하고 있다면 이렇게 인터뷰를 다시 듣는 것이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죠.
It is often more efficient입니다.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죠. 아, 그럼 이게서 이제 필자 주장이 나오겠죠. 뭐 하는 것이 to develop technique입니다. 어떤 기술을 이제 개발하는 거죠. 기술을 만들어내는 게 아주 중요한, 더 효율적이랍니다. 뭐 하는 거냐면 using a record입니다. 레코드를 사용하면서죠. 뭐로서? as backup, 예비로서. If you wish입니다. 네가 원한다면. 여기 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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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돼 있고요. Technique of에 걸리는 거가 이때 selective taking, 이게 핵심어가 된다는 거죠. 선별적으로 필기하는 어떤 기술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이 더 효율적이더라. 그러면 selective note taking이 이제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녹음기가 필요하다면 녹음을 하되 예비로서 하되 뭐가 중요하다? 아, 선별적인 note taking의 기술을 발달하는 게 좋더라. 그러면 이 기술은 포함을 합니다. Writing down the key answers입니다. 아, involve 다음에는 항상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거고요. 적는 거를 포함하는데 the key answers, 핵심 답안이겠죠. 핵심 답안을 갖다가 적는 것도 이게 포함하고 있고요. 뭐로부터? From an interview입니다. 인터뷰를 하는 사람으로부터 저 핵심적인 답안을 갖다가 적는 것도 포함됩니다. 뭐 하기 위해서? So that they can be transcribed easily afterwards입니다. Transcribe라는 것은 전사하다, 옮겨 적는 겁니다. 그들을 옮겨 적기 위해서, 그들이라는 것은 앞에 나오는 핵심적인 답안이겠죠. 핵심 답안이 그 후에 쉽게 나중에 옮겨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인터뷰로부터 핵심적인 답안을 갖다 적는 것도 포함합니다. 뭐 하는 것이? 앞에서 말한 선별적 필기라는 거죠. 그리고 it is sensible입니다. 합리적입니다. to 부정사 이하는 합리적입니다. 뭐 하는 게 take down more 하면 더 많이 적는 게 합리적이겠죠. 뭐보다는 네가 생각하기에, 이거 삽입된 겁니다. 네가 생각하기에 네가 필요로 되는 것보다는 더 많이 필기하는 것이 좀 낫겠지만, 그러나 아까 선별적이랬으니까요. Try to get into habit입니다. 습관을 가지려고 노력해라는 거죠. 뭐 하는 거? Editing out of material입니다. 어떤 자료를 editing이라는 것은 원래 편집하는 거야. 걸러낸다는 거죠. 걸러낸 습관을 가지도록 노력해라는 거죠. 어떤 자료다? You are not going to need. 네가 필요 없는 자료. 아까 똑같은 말이죠. 네가 필요 없는 자료를 갖다 걸러낸다. 선별적으로 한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선별적인 아까 필기 요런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인터뷰가 진행되는 동안에 뭐 할 때 이런 필요 없는 것들 자료들을 길러내. 이것도 빈칸이 될 수 있습니다. Editing out of material you are not going to need입니다. 요게 결국 앞에서 말했던 뭐하고 똑같다? Selective note taking하고 똑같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 이 방법은 요때 is 앞에 그 걸러내는 그 방법은 뭐 한다? 만듭니다. 어떤 우리가 해야 될 자료들을 그 자료를 훨씬 더 쉽고 빠르게 한다는 거죠. 뭐 하기에? To handle afterward입니다. 그 후에 빠르게 다루도록 해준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 글은 뭐다? 그냥 앞에 휘갈겨 쓰는 사람을 보는 것보다는 녹음하는 게 좋아요. 그렇지만은 녹음보다는 선별적인 필기가 더 효율적인 인터뷰 기록 방식이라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